성경 말씀 예레미야 오십이 장 일 절에서 삼십사 절입니다. 본문 읽기는 이십사 절에서 삼십사 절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령관이 대제사장 스라야와 부제사장 스바냐와 성전 문지기 세 사람을 사로잡고 또 성 안에서 사람을 사로잡았으니 곧 군사를 거느린 지휘관 한 사람과 또 성중에서 만난 왕의 내시 칠 명과 군인을 감독하는 군 지휘관의 서기관 하, 하나와 성 안에서 만난 평민 육십 명이라. 사령관 느부사라단은 그들을 사로잡아 립나에 있는 바벨론의 왕에게 나아가매 바벨론 왕이 하맛 땅 립나에서 다 쳐 죽였더라. 이와 같이 유다가 사로잡혀 본국에서 떠났더라. 느부갓네살이 사로잡아간 백성은 이러하니라. 제칠 년에 유다인이 삼천이십삼 명이요 느부갓네살의 열여덟째 해에 예루살렘에서 사로잡아간 자가 팔백삼십이요 팔백삼십이 명이요 느부갓네살의 제이십삼 년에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사로잡아간 유다 사람이 칠백사십오 명이니 그 총수가 사천육백 명이더라. 유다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간 지 삼십칠 년 곧 바벨론의 에윌 므로닥 왕의 즉위 원년 열두 해 열두째 달 스물다섯 번째 날 그가 유다의 여호야긴 왕의 머리를 들어주었고 감옥에서 풀어주었더라. 그에게 친절하게 말하고 그의 자리를 그와 함께 바벨론에 있는 왕들의 자리보다 높이고 그 죄수의 의복을 갈아입혔고 그의 평생 동안 항상 왕의 앞에서 먹게 하였으며 그가 날마다 쓸 것을 바벨론의 왕에게서 받은 정량이 있었고 죽는 날까지 곧 종신토록 받았더라. 아멘. 오늘 본문 오십이 장은 하나님께서 유다 멸망과 함께 성전 파괴, 그리고 유다 사람들을 포로로 끌려간 일, 그리고 아, 바벨론으로 끌려갔던 왕 여호야긴의 일화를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어제 살펴본 대로 예레미야서는 오십일 장에서 그 모든 예언이 끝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예언했던 말씀이 이제 오십일 장에서 막을 내린 것입니다. 그런데 오십이 장이 또 새롭게 나오는데 그 오십이 장의 내용 중에 있는 것이 바로, 바로 삼십구 장에서 있었던 일을 반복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드기야 왕은 대략 이 년간 느부갓네살 왕에게 저항을 했습니다. 사실 시드기야 왕은 바벨론에 의해서 유다의 왕이 되었던 사람이죠. 그런데 이 년간 저항을 하다가 결국 포위 공격과 기근으로 예루살렘이 멸망하게 됩니다. 바벨론 군대는 이제 성벽을 다 무너뜨리고요. 이제 시드기야는 더 이상 버틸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이제 그 예루살렘 성을 빠져나갔지만 바벨론의 군대가 곧 추격해 와서 시드기야 왕을 바로 사로잡습니다. 그리고 그가 보는 앞에서 이제 오늘 본문에 보니까 립나라는 지역이죠. 립나라는 지역에서 그 두 아들을 눈앞에서 죽이고요. 그리고 시드기야 왕의 눈을 뽑아서 쇠사슬에 묶어 바벨론으로 끌려가, 그리고 그곳에서 시드기야 왕은 죽게 됩니다. 이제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지고 바벨론, 아, 시드기야, 예루살렘에 있던 시드기야 왕은 이렇게 끌려가면 나라와 그 땅에 남아있는 사람들의 운명은 불보듯 뻔하죠. 이제 성벽은 다 무너졌고 성전은 불타게 됩니다. 그리고 성전에 있던 기물들, 하나님을 향해 예배하고 하나님의 성전에 장식해, 장식했던 장식품들은 다 빼앗기고 탈취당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듯이 이제 유다에서 끌려간 사람이 사천육백 명가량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유다 땅에 남아서 이 포도원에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농부사를 남겨, 농부, 농부를 남겨놓고 또 이제 포도원에 그 경작할 수 있는 뭐, 어, 뭐 그 농, 농사에 관련된 사람만 남겨놓고, 그리고 대부분 사람들, 지휘관, 관리자, 지도자들은 다 처형당하고요. 쓸만한 사람들 사천육백 명은 이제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된 것입니다. 그 상황만 보고 있다면 절망 그 자체였습니다. 어떤 희망도 바랄 수 없는 상황에 빠졌다는 것을 오십이 장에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그런데 삼십일 절부터 갑자기 분위기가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삼십일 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유다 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간 지 삼십칠 년 곧 바벨론의 에윌 므로닥 왕의 즉위 원년 열두 달째 스무다섯 번째 날 그가 유다의 여호야긴 왕의 머리를 들어주고 감옥에서 풀어주었더라. 이렇게 말이 나, 말씀이 나옵니다. 사로잡혀간 왕 여호야긴이 이제 바벨론의 감옥에서 삼십칠 년 동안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바벨론 왕 그 에윌 므로닥 그가 지휘한 지 원년에 이제 여호야긴을 감옥에서 풀어주고요. 그에게 친절을 베풀고 어떻게 하냐면 왕의 식탁에서 같이 식사합니다. 이건 굉장한 예우를 보여주는 거죠. 성경에서 그를 왜, 그러니까 이 바벨론 왕 에윌 므로닥이 왜 여호야긴을 선대했는지에 대해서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을 예레미야는 마지막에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호야긴은요, 요시야 왕의 세 번째 아들 여호야김의 아들입니다. 이 여호야긴이 왕이 된 지 삼 개월 만에 바벨론으로 끌려갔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여호야긴의 숙부인 시드기야를 예루살렘의 관리자로 세웠던 거예요. 그 일종의 이제 총독 왕이죠. 분봉 왕으로 세웠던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야긴은 앞에서 말한 대로 삼십칠 년간 감옥에 있어, 있다가 바로 이제 에윌 므로닥의 원년에 감옥에서 나옵니다. 이 사건을 마지막에 이렇게 기록한 이유가 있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은, 예루살렘 성전은 완전히 초토화되고 바벨론으로 사천육백 명 정도만 끌려갔고 이제 남아있는 사람, 희망 있는 사람 없다는 거죠. 그런데 이 삼십칠 년째 되는 해에 다시 꺼져가던 희망이, 희망의 불씨가 다시 살아나고 있다는 것을 오늘 오십이 장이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유다 백성들이 망한 것 같았고 아무런 희망이 없을 것 같았는데 어제 말씀대로 하면 예레미야의 말씀만 붙들고 이제 미래에 대한 희망을 갖고 그냥 믿음 가운데 살 수밖에 없었는데 그 믿음 가운데 작은 불씨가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비록 유다가 언약을 버리고 하나님을 떠나 살았기에 그들을 바벨론의 포로기라는 그 상황으로 내모시기도 하셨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완전히 포기한 것이 아니라 그 포로기 삶 속에서도 내일의 희망을 말할 수 있는 소망의 불씨를 남겨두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야긴은 뭡니까? 다윗의 그래도 남아있는 혈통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혈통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실 메시아의 씨앗을 남겨두셨다는 것을 예레미야 오십이 장 마지막에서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비록 어둠의 상황에 있지만 그 상황 속에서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것은 또 하나님의 백성들이 내일의 소망에 대해서 말을 하며 이 절망 가운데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마지막 희망의 씨앗은 남겨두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은총 또 하나님의 씨앗이 우리 가운데 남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 신약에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빈 무덤의 사건입니다. 사람들은 처음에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을 보고 당황했죠. 그래서 나타난 첫 번째 현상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갔다는 거였어요. 그리고 그 예수님의 무덤가에 있던 마르다와 마리다는 그냥 알지 못하고 당황하여 그냥 울 뿐이었어요. 그리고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향해 성, 이, 이, 이 관리, 무덤을 관리하는 관리자로 생각합니다. 이게 예수님의 부활의 첫 번째 사건이었어요. 그런데 그 첫 번째 새벽이 지나고 시간이 지날수록 어떻습니까? 마리아는 예수님을 알아보게 되고요. 그리고 너무 기뻐서 제자들에게 달려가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증거하게 됩니다. 제자 중에 의심하던 제자들은 예수님의 빈 무덤을 확인하기 위해서 달려갔죠. 그리고 이게 사실인가 의심 가운데 있을 때 예수님이 그 의심의 자리, 그 슬픔에 빠져 있는 자리에 오셔서 친히 몸을 보여주시며 부활의 사건이 하나님의 기적 가운데 이루어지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성취됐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이게 바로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는 메시지입니다.
예수님의 빈 무덤 그리고 그 부활하신 몸을 제자들 가운데 모여주, 보여주시는 것은 예수님이 비록 세상 불이 이 땅에 어두움이 내려앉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그것이 망한 것이 아니라 다시 새롭게 하나님의 세상으로 일어나는 그 생명의 씨앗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 사건은 그 어둠, 죽음의 무덤 가운데서 예수님이 부활함으로 예수님이 이 땅을 새롭게 하시고 만왕의 왕으로 이 땅을 새로운 생명의 세상으로 꽃피우는 그 소망의 씨앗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하나님은 남아있는 이들 속에 여호야긴이라는 그 작은 불씨를 남겨두셨고 그를 통해서 다윗의 혈통이 끊어지게 아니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 희망의 불씨를 통해 칠십 년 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새 예루살렘을 향해 귀환할 수 있는 그 희망을 품게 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비록 우리가 코로나라는 이 시대 가운데 또 어둠의 터널 가운데 있지만 어떤 것도 내일의 확신을 줄 수 없다는 상황에 있지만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이 오십이 장 말씀 마지막에서 깨달은 것처럼 하나님의 그 어둠 속에서도 돌보심이 있고 그리고 그 어둠의 터널 속에서 하나님의 은총과 소망의 산, 산 소망 되시는 그 소망의 씨앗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지혜와 생명이 있죠. 바로 성령님. 이 성령님의 돌보심 속에서 우리에게 맡겨진 하나님 나라의 사명을 잘 감당하면서 이 하나님의 시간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산소망이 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꺼져가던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남은 자들 가운데 다윗의 혈통을 남겨두셔서 하나님의 언약이 지속될 수 있게 하셨습니다. 비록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이 속에서도 하나님의 돌보심과 은총이 있음을 기억하면서 절망하거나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산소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며 하나님의 시간을 살게 하시고 천국을 열, 천국의 열매를 맺는 우리의 삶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가지고 기도하시고 또 주신 말씀 붙들고 하루를 힘차게 살아가시기를 바라며 다시 한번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이 늘 저와 여러분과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When I am down and oh my soul so weary, when troubles come and my heart burdened be, then I am still and wait here in the silence until you come and sit a while with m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There is no life, no life without its hunger. Each restless heart beats so imperfectly. But when you come and I am filled with wonder, sometimes I think I glimpse eternity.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You raise me up. You raise me up. You raise me up.
You raise me up. You raise me up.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